작년부터 비트코인은 줄곧 상승을 가리켰습니다. 아직도 on-chain 데이터라든지 사람들의 관심은 상승을 가리키고 있고 이 상승의 끝이 십만 달러가 될지 이십만 달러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코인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지금 시장에서 대박이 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즘 유료 리딩방이라든지 비상장 코인 판매라든지 멤버십 가입 좀 해달라는 유튜버들 정말 많은데 저는 단지 코인 공부가 재밌어서 이 즐거움을 시청자분들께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즐거움을 공유해드리는 값은 단지 구독과 좋아요 이걸로만 받겠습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이 어느 때보다 좋아서 어떤 코인이든지 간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은 기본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시장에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으로는 큰 수익을 한 번에 가져가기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내가 코인에 십억, 백억 투자하고 있으시다면 일 퍼센트 수익만 내도 천만 원, 일억 정도 수익 내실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런 시드로 투자하고 계실 분들은 상당히 적을 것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이나 요즘 핫한 밈코인에 집중해 보신다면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보면요. 여기에 인기 가상자산 탑쓰리가 나와 있는데 일 등이 페페코인이죠. 이 코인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이은 일 점 오 세대 밈코인이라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가장 인기 있는 가상자산 순위가 나옵니다. 십 위권 안에 페페, 밈에이아이, 플로키가 있는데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은 비트코인보다도 밈코인에 쏠려 있고 이 트렌드는 계속 될 것이라는 생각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코인 그리고 밈코인들은 오르더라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밖에 못 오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알면 알고 있을수록 먹을 수 있는 수익이 작아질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한 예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던 코인 에스유 코인인데요. 저도 어떻게 읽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엄청난 힘을 보이고 있죠. 삼월 십이일 열두 시 오십 분에 십육 원 하던 코인이 단 십오 분 만에 사천백 원까지 이만 오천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십오 분 만에 만 원이 이백오십만 원, 십만 원이 이천오백만 원이 될 수 있었던 건데요. 자, 그런데 네이버 유튜브에 이 코인을 검색해도 별다른 정보가 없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모르고 정보도 부족한 코인들이 이런 상승을 보여준다는 반증이기도 한 것인데요. 저도 이 코인을 놓치긴 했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박 밈코인 찾는 방법, 해당 영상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분석 기준으로 이 코인을 분석해 보니까요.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고 아직도 시가총액이 삼십억대, 코인 스니퍼 점수가 백 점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트랜스퍼 수치도 삼월 이일에 한 차례 터지고 나서 이 수치값이 조정을 보이는 도중에 이만 오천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저도 여러 코인을 분석하다가 놓치긴 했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박 밈코인 찾는 방법이 쉽게 분석할 수는 있지만 데이터로 접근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얼마나 확률이 높은지 이제야 감이 오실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엘모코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가격이 구 점 이 원이었는데 벌써 십사 원까지 올랐죠. 하루도 안 돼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니 알려드린 대박 밈코인 찾는 방법, 어디서 알려주지 않는 방법인 만큼 어디 가서 퍼뜨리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수고비는 단지 구독과 좋아요면 됩니다. 아, 그런데 이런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이 제법 있으시더라고요. 상장되지 않은 밈코인들은 어디서 구매해야 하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던데요. 이런 코인들도 제법 많은데 돌아오는 기대값이 상장된 밈코인보다 크기 때문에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장되지 않은 밈코인을 어떻게 하면 구매할 수 있는지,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자료를 만들어서 링크를 통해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상장되지 않은 밈코인보다는 상장되어 있는 코인을 구매해볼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상장된 밈코인 구매하는 방법 또한 자료를 만들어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거래소가 아닌 제가 말씀드린 조건 중 하나인 삼십 위권 밖에 있는 중형 거래소 중에서 열 개만 추려서 정리해놨으니까요. 영상 설명란에서 더보기 버튼 클릭하신 다음 원하시는 링크 클릭하셔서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이런 자료들 준다고 해서 자료 달라고 했는데 답장도 못 받으셨을 겁니다. 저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아예 넣어놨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열심히 분석하고 자료 정리해서 만든 자료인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려야 저도 보람차겠죠. 그래서 이 자료를 보기 위해서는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눌러야 보실 수가 있는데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원하시는 자료에 맞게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장되지 않은 밈코인 구매 방법은 비밀 일, 거래소별로 상장된 밈코인 구매 방법은 비밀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자료 모두 확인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비밀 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자료 확인할 수 있는 비밀번호 여섯 자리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만든 자료니까 확인하셔서 코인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연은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대박 밈코인 찾는 법으로 분석한 코인, 엘모나 슈코인 같은 코인 영상을 통해 일주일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밈코인들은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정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일만 프로, 십만 프로 상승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소액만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소액 잃는 거겠지만 반대로 성공하면 사백만 원으로 일조 자산가가 된 투자자처럼 어마어마한 돈을 만질 수가 있겠죠. 그만큼 밈코인을 투자했을 때 돌아오는 값은 무한대에 가깝다는 것이고 이런 트렌드가 내년까지 이어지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를 때 이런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시청자분들 토요일 밤 아홉 시 정도 되면 로또 당첨됐나 확인하실 텐데 이제 로또 그만 구매하시고 부담되지 않는 정도만큼의 소액으로 밈코인을 구매하시라는 겁니다. 제가 장담컨대 손해보실 일은 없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선별해서 알려드릴 건데 알려드린 조건에 맞는 코인들로만 알려드릴 테니 꾸준하게 제 영상 챙겨보시면서 알아두시기 바라겠고요. 그런데 혹시라도 영상 확인하기 귀찮거나 일하느라 분석할 시간이 부족한 분들이 계시면 지금 영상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이 번호로 트렌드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는 코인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른 사람보다 더 낮게 잡아서 더 큰 수익 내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트렌드라고 문자 메시지 남긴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더 빨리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답장 드릴 때 코인명, 거래소, 매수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실 때 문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밈코인에는 많은 돈이 아니라 정말 소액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매수하기 좋은 코인들 잘 선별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